아기 예수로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, 하늘에서 땅까지 삶의 어둠 극치에 달한 동지절기를 암울한 미래의 대처를 모른 채 혼동하는 지구촌에서 비틀거리는 신앙을 살았습니다. 허물어지는 세상, 이 불평등한 사회에서 노란 별이 보이지 않아 코끝을 알 수 없는 깊어진 암흑으로 고통스러운 장애의 고뇌로 살았습니다. 세상은 정치, 경제, 사회 모든 곳에 대립되어진 극한 양상으로 나눠 그 양분된 혼탁으로 서로를 존중할 수 없는 마음과 의지할 수 없는 믿음의 혼잡, 혼잠, 이런 이상한 생활의 깊은 늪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. 세상살이 돌아가는 어두운 소식 마음 지닌 채 누구도 앞일 예감하지도 또 직감하지도 못한 채 평균율의 법칙이 옳은 양 세대를 따라 살다가 오늘 우리 여기 이 모습으로 왔습니다. 언제나 내 경험 안에 갇혀서 어둠이 어둠인 줄도 모르고 한쪽만 바라볼 줄 아는 외박이 애눈으로 무한한 세계를 다 본 양 살다가 관성의 옷을 입고 거래될 것 같은 탐닉을 두르고 깊은 어둠이 묻은 이대로 여기 왔습니다. 세상을 덮고 있는 저 물존적 가치와 국수 인종적 이기와 인본적 개인주의가 검은 먹구름이 되어 덮인 캄캄한 세상을 잠시 비켜 이 시간 우리 여기 왔습니다. 하나님, 어젯밤 하늘을 길게 가로지르며 아프게 몸을 깎던 별이 이 현실적 세상에 불순물 없는 지고지순한 사랑인 것을 동방박사처럼 침전하던 이들이 들려주어 알았습니다. 하나님, 그 이름이 예수라고 들었습니다. 그의 별명이 빛이라고 들었습니다. 무한한 능력과 속성을 지닌 존재자, 정교한 우주를 딛고 불가사의한 섭리를 행하며 인간의식의 심연에 들려고 어젯밤 구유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. 어떤 이름으로든 이 아침 오실 그분이 오셔서 우리는 행복합니다. 두려움과 아픔이 지날수록 오늘부터 더욱 그대를 생각하면서 하늘의 이름으로 그대를 부를 수 있게 되어서 행복합니다.
사랑 가득 찬 희망을 담고 아기로 오신 예수님, 이제 그대 있음으로 억새풀의 강함처럼 삶의 의욕을 소망에 싣고 하늘을 사는 꿈꾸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그로 인하여 진하여진 참신을 살아내는 신앙을 성암 공동체에서 펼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이 행복한 날에 강단을 통해 주시는 구원의 말씀이 우리들 가슴을 채울 수 있는 하늘의 언어이게 하시옵소서. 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, 성암의 교우들, 하늘이 가슴에 채워지고 어두운 밤 동천가지에 호롱불 걸고 소원했던 것들 이 새날에 모두 이루어 살게 웃음 씨앗 틔어 주시옵소서. 우리들 온 땅에 평강을 기도하며 존재의 숲을 홀로 걸을 때 임마누엘 되어주시고 성탄으로 맞는 희망이 하늘의 권능으로 온 누리에 가득 채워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천지를 잠깨우시고 평화의 소식이 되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